우리는 이 세상 칠천 년의 시간세계에서 살고 있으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세상에 보내서 훈련받고 저 세상에 데려가고자 디자인하신 것이며 이 세상은 창조 목적 학교이며 기독교인은 창조 목적 학교의 학생으로 이 학교를 졸업하면 저 세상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. 이 세상 칠천 년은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에는 칠 일이며 영원 세계에서 볼 때 하나의 점에 불과한 경점의 시간입니다. 아담 타락 후부터 노아까지가 천년으로 하루, 노아부터 아브라함까지가 천년으로 이틀째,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천년으로 삼 일째, 다윗부터 예수님까지가 천년으로 사 일째, 예수님부터 동서교회 분리까지가 천년으로 오 일째, 동서교회 분리로부터 지상 재림까지가 천년으로 육 일째, 지상 재림에서 천년 왕국까지가 천년으로 칠 일째, 이렇게 어림수로 보면 칠천년입니다. 우리의 천년이 하나님의 하루라고 모세를 통하여 하신 말씀으로 시편 구십 편 사 절입니다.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하셨으며 베드로를 통하여서도 하신 말씀으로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로 말씀하신 근거로 보아서입니다.